안녕하세요. 불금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오늘 택배가 어제 찜하신 아이들 거의 다 나갔어요. 큰 사이즈 빼고는 거의 다 내보내 드렸어요. 이렇게 뭐 귀비나 이렇게 뭐 철화 같은 거 조그만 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하신 분들은 택배가 다 나갔고요. 이제 사이즈가 좀 큰 아이들은 저희가 뽑아서 조금 말려야 되기 때문에 못 보내드리고 이제 월요일 날 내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원댁이 조금 이제 물건차가 올 시간이 이제 1시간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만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다들 아시죠? 레온나이트, 이렇게 목도리 싹 두른 레온나이트. 여기에다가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아하는 요 올금이 싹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아주 이쁘죠? 이렇게 이쁘은데 요거를 제가 요 화분에다 식재를 하니까 딱 어울리더라고요. 요 아이는 왜 제가 이렇게 했냐면 요거를 보내드리려고 보니까 뿌리가 아직 안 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빼서 따로 놨는데 요거는 빼놓고 요거를 요거다 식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레온나이트가 25,000원이죠. 요게 수제 화분이 24,000원이에요. 요게 딱 심으면 딱 이쁜데 요렇게 심으셔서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 레온나이트가 25,000원 값어치는 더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81번은요. 요렇게 해서 택비 없습니다. 45,000원 드리겠습니다. 화분 포함해서 45,000원. 요렇게 81번 45,000원이고요. 82번은 요 아이가 자꾸 눈에 거슬려서 제가 천송인데요. 천송이는 요 아이가 됐든 조 아이가 됐든 다 60,000원이에요. 근데 요 아이는 조금 부족해요. 조금 부족해서 제가 요 화분을 40,000원짜리 화분을 요거다 같이 놓았어요. 그러면 100,000원이겠지요. 그런데 오늘은 요거 오늘 정원댁이 65,000원 드리겠습니다. 82번. 82번은 요게 화분 포함해서 65,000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83번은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레온나이트 목도리 싹 두르고 올금도 있고 복륜도 있고 이렇게 이뻐요. 요것도 여기에다가 화분에다 이렇게 식재하시라고 83번 45,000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84번은요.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드리고 싶어서, 요거는 흑진주잖아요. 목도리 싹 두른 흑진주. 아직 이렇게 떡잎은 못 됐지만 목도리 싹 두른 요 흑진주 화분 84번 요것도 마찬가지로 45,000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요. 블랙 썸라이징이잖아요. 썸라이징인데 사이즈가 좀 커요. 얘는 30,000원 냈었죠. 화분도 36,000원이에요. 그러면은 66,000원이잖아요. 66,000원인데 오늘은 요거 한 개만 화분이 이렇게 보셔도 차이가 나죠. 수제 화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요거는 30,000원, 36,000원, 이건 이렇게 해서 5만원 드리겠습니다. 5만원 85번 한 세트만 드려요. 그 다음에 요 아이들 우리 <laughs> 언니 아들 이렇게 심어놨어요. 눈꽃을 심어놨는데 한 몸인지 뭐 두 몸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래 대신에 86번이죠. 이제 묵은 아이인데 이렇게 묵었어요. 그런데 요 화분이 3만원짜리 화분이에요. 요렇게 드려서 오늘은 그냥 45,000원 드릴 겁니다. 45,000원 86번 45,000원. 여기에다 식재를 하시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45,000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팔색조 왕 대품이에요. 팔색조 대품. 요 아이들이 송이송이 꽃송이 다 이렇게 되면은 너무너무 멋질 것 같지요. 그래서 여기 팔색조 요거 8만원짜리 왕 대품에다가 화분이 6만원짜리예요. 6만원짜리면은 14만원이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요거 팔색조 8만원에 요 화분까지 같이 드립니다. 그래서 87번은 화분 포함 6만원짜리 화분 포함해서 8만원 드리겠습니다. 87번. 그 다음에 여기 또 수제분 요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요것도 5만원인데 요거 5만원인데 88번은 요거 퍼플입니다. 퍼플하고 이렇게 심으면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수제 화분들은 요렇게 저희가 식재를 이렇게 하진 않았지만 요렇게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게 이렇게 식재들을 많이 하죠. 이렇게 이 할로윈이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이 꽃 한 송이가 주먹만 해요. 꽃 한 송이가 주먹만 해서 아주 멋집니다. 그래서 이 퍼플은 88번 퍼플은 화분 5만원에 퍼플 4만원, 9만원인데요. 오늘은 요거 이렇게 해서 퍼플 플러스해서 오늘 요거 6만원 드리겠습니다. 6만원. 이렇게 특가로 이렇게 좀 내드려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원댁이 또 이렇게 살금살금 가봐야 돼요. 살금살금 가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89번은요. 밀키금하고요. 요 밀키금 이제 묵은 아이하고 여기 메두샤 묵은 아이하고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오늘은 두 개 75,000원 드리겠습니다. 75,000원. 89번은 이렇게 한 세트만 75,000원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90번인데요. 얘는 에밀레인데 무슨 저거 같아요. 트럼펫 핑키 같아요. 이렇게 레이스가 있고 이쁜. 그래서 이건 오늘 4만원 드리겠습니다. 4만원 에밀레 색상이 이렇게 투톤도 있고 그래서 아주 이쁜데요. 이거 4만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91번은 이건 불새인데 여기 어제 판매가 됐었어요. 판매가 됐었는데 흙을 털다 보니까 송이 하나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 어르신한테는 저희가 다른 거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요거는 저희가 어제 45,000원에 판매가 됐던 아이인데 4만원 드리겠습니다. 요 불새 이렇게 아주 멋진 불새 요거 4만원 드리겠습니다. 91번. 그 다음에는 제가 이렇게 또 이제 잡히는 데를 갈 거예요. 그래서 잡히는 대로 왜냐면 이제 자리도 좀 물론 비워야 되지만 이렇게 잡히는 대로 이제 오늘은 조금 올려드릴 거예요. 불금이니까. <laughs> 불금이라 이렇게 잡히는 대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국민이도 중간에 좀 국민이도 올려드려 볼게요. 요거는 뭐 마릴 아니 밀키금이잖아요. 밀키금. 밀키금이에요. 이렇게. 요거는 레드 플럼. 요 레드 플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라색이면서도 이렇게 핑크색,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이쁜 색을 내는데요. 지금 아직까지 이제 여기도 발현이 좀 덜 됐어요. 이렇게 다 발현이 이렇게 됩니다. 핑크색으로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쁜 레드 플럼 요거 하나만 내드려 보겠습니다. 요렇게 이쁘게 색이 들어요. 92번입니다. 얘는 20만원입니다. 20만원. 샤넬도 이제 우선 몸단장 하나 또 얘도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얘는 뭐예요? 2화잖아요. 2화. 2화 이렇게 송이송이 이렇게 이쁜데 이렇게 올금이 또 들어서 더 이쁘다 하시는 분도 많으세요. 그래서 여기 2화 두수가 많지요. 요거는 10만원 드리겠습니다. 93번. 93번 10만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철화 3종을 묶었는데다 서비스 하나를 더 넣었어요. 여기로 오솔길 흑진주 철화, 샤넬 철화, 수묵화 철화. 요래면 어지간한 철화는 다 있지요. 보다 2화 철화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덤이에요. 덤. 얘는 덤인데 이쪽에서 이렇게 크고 있었어요. 이쪽에서 요 뿌리 하나로 이렇게 잘 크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빼요. 요거는 제가 빼고 요 아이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4종이잖아요. 그죠? 4종인데 5만원, 5만원, 4만원이면 14만원이잖아요. 그죠? 14만원인데 오늘 제가 얼마에 드리냐면 이렇게 해서 특가로 요거 하나 서비스 넣어드립니다. 특가로 해서 복순아 그만해. 그만해. 이렇게 해서 4종이에요. 하나, 둘, 셋, 넷. 11만원 드리겠습니다. 11만원. 이렇게 포스들이 다 멋져요. 이렇게 오솔길 다 나와 있고 포스들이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4종입니다. 4종. 그만해. 그만. 그 다음에는 제가 멋지죠. 요 귀비를 하나 판매해 드려 보겠습니다. 요 귀비는 이제 제가 두 개인지 하나인지 밖에 없어요. 요 귀비는 오늘 20만원 드리겠습니다. 95번. 95번 20만원 드리겠습니다. 요 귀비 20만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간지나고 이쁘죠? 20만원. 요거는 비비안 이렇게 또 이쁩니다. 요거는 샤넬이에요. 샤넬. 샤넬 이렇게 이쁘고 사이즈도 좋은데 이렇게 목도리 싹 두르고 아주 사이즈도 좋아요. 이렇게 샤넬입니다. 샤넬. 요거 샤넬이에요. 요건 한번 판매가 올려졌었나 보네요. 96번입니다. 요거는 4만원 드리겠습니다. 4만원. 요거는 엘리자베스 퀸. 엘리자베스 퀸은 확연히 달라요. 그죠? 확연히 달라요. 엘리자베스 퀸. 확연히 다릅니다. 요거 하나 내드려 볼까요? 요거 엘리자베스 퀸 20만원 드리겠습니다. 20만원. 97번. 이렇게 갈게요.
제가 오늘 국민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요거 지금 요게 뭐냐면 요게 아레나레예요. 아레나레 한엽. 얘는 자연군생이에요. 자연군생. 자연군생. 요 4두짜리 요거 자연군생 요거 오늘 18,000원 드리고요. 요거 3두짜리 요거 2개. 이렇게 같이 심으셔도 돼요. 요런 건 자연군생이래요. 요거는 수입이 아니고 자연군생이에요. 요거는 15,000원 드리겠습니다. 99번 15,000원, 100번 15,000원 이렇게 해서 합식하셔도 돼요. 얘는 자연군생인데 아주 이파리 하나가 이렇게 넓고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요 온슬로도 속 꽉 찬 거 보세요. 요 수빙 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속이 꽉 찼지요? 지금 아래나래 이렇게 속이 꽉 찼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커져요. 이렇게. 와, 이거. 요거 오늘 꽉 차나요? 요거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3만원 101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핑크쉘인데요. 요거 핑크쉘 꽉 찼지요? 핑크쉘 요거 오늘 특가로 갑니다. 12만원짜리인데요. 요거 오늘 7만원 드리겠습니다. 7만원. 와, 요 잎 좀 보세요. 꽉 찼지요? 제가 요거를 또 하나 내볼까요? 요거는 엘리몰리예요. 엘리몰리. 엘리몰리 아주 묵은 아이죠. 요거 오늘 35,000원 드립니다. 35,000원. 엘리몰리 35,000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집시 자연군생 이제 하나 남았는 것 같아요. 요거. 와, 이렇게 한엽으로 아주 멋진 자연군생. 집시 3만원 드리겠습니다. 104번 3만원. 지금 요것도 다 아래나래 자연군생이에요. 이거 다 아래나래 자연군생. 너무너무 멋지죠. 얘가 이제 노랗게 물이 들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수연인데 아주 짠짠하니 아주 너무 이뻐요. 수연 3만원 드리겠습니다. 105번 수연 3만원 드리고요. 와, 멋지다. 그죠? 아래나래 노랗게 물이 들죠. 그 다음에 얘는 오메가 퀸인데요. 이렇게 속이 꽉 찼어요. 오메가 퀸. 요렇게 이제 널널하게 물이 들지요. 요걸로 내드려 보겠습니다. 3만원짜리인데 오메가 퀸 2만원 드리겠습니다. 2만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한엽인데요. 한엽 주피터인데 얘네들은 주피터 여기 각이 졌어요. 민자는 저는 못 봤는데 이렇게 한엽을 아주 주피터 이렇게 각이 져서 멋져요. 그래서 요 아이를 하나 내드려 보는데요. 이렇게 멋집니다. 요거 사이즈도 좋아요. 15,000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섭코린 보사 자연군생이죠. 섭코린 보사 자연군생 2만원 드리겠습니다. 요 블루엘프도 아주 물이 잘 들고요. 요거 하나 내드려 볼까요? 블루엘프 자연군생입니다. 여기 속이 꽉 찼죠? 이렇게 속이 꽉 찬 블루엘프 자연군생 25,000원. 25,000원 드립니다. 109번. 109번 25,000원 드리고요. 와, 얘는 핑크 플로라 너무 멋지죠? 핑크 플로라 아주 아주 잘생겼어요. 요거 오늘 25,000원 드리겠습니다. 핑크 플로라 3년차예요. 3년차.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가르샨 오두 군생. 요거는 레드 크라우스 철화예요. 레드 크라우스 철화. 아주 멋지죠? 이런 게 지금 3년차예요. 3년차. 제가 3년씩 묵혀놓은 아이들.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이렇게 찐짠하죠. 요거는 12,000원 드리겠습니다. 111번. 12,000원. 요거 이제 아라베스크인데 속이 꽉 찼죠. 색은 빠졌지만 속이 꽉 찼습니다. 와. 요거는 슈밀리스 3만원짜리예요. 슈밀리스 3만원짜리. 오늘 2만원 드립니다. 112번 2만원 드려요. 다 묵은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속이 꽉 찼잖아요. 이것 좀 보시면. 이제 얘네들 이제 맑은 톤으로 물이 들죠. 맑은 톤으로. 아주 이쁘죠. 맑은 톤으로 물이 들어서. 이런 이제 아이시 그린이 지금 물이 좀 빠졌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렘린 한엽이에요. 그렘린 한엽. 요거는 니스 묵은 아이예요. 니스 묵은 아이 24,000원 그럴 거예요. 2만원 랜덤으로 드립니다. 113번 니스 2만원 드립니다. 요거는 새벽. 와, 새벽 좋아. 속이 꽉 찼네요. 속이 꽉 찼어요. 새벽. 이거 7만원짜리거든요. 요거 신상 새로 나온 아이. 요거 오늘 45,000원 드립니다. 새벽. 제가 여기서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가을이가 톡 튀어나와서 제가 얼른 조용조용 말을 해야 돼요. 가을이가 톡 튀어나와요. 얘는 살루네요. 살루. 살루. 아이고 오래됐는데 이거 35,000원 드릴게요. 살루철화. 115번입니다. 살루철화. 35,000원 드리고요. 얘는 로즈철화. 로즈철화 90,000원에서 제가 하나도 안 뺐었는데 요거 60,000원 특가 하나만 내드리겠습니다. 로즈철화 60,000원 특가로. 자, 여기로 가야 돼요. 요런 거는 이제 핑크 플로라가 생얼과 철화가 이렇게 같이 있지요. 이런 건 60,000원씩이에요. 지금도 이런 건 비싸요. 저 엊그저께 제가 대품 하나 샀는데 120,000원 주고. 117번입니다. 요거 오늘 39,000원 드리겠습니다. 39,000원.
실루엣 묵은 아이예요. 요거 118번 실루엣 요거는 2만원 드리고요. 요런 거는 프릴수연이에요. 프릴수연 라인이 엄청 이쁘죠. 프릴수연들은 만원씩. 이제 요거 엘샤 철화 요거 하나 남았네요. 3년차 엘샤 철화 3년차에 하나 남았어요. 119번입니다. 요거 119번 12만원짜리인데 오늘 요거 9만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속이 꽉 차서 이뻐요. 와. 얘는 저도 진짜 엄청 아끼는 아이인데 이거 제스타 참 이뻐요. 군생. 요거 제이드스타 번호 없이 요거 10,000원 드리겠습니다. 10,000원. 제이드스타 사이즈 보이시죠? 제이드스타 요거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로시안가 모르겠네요. 요거 눈꽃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눈꽃 아주 이쁘죠? 근데 여기가 좀 비었어요. 요렇게 이쁜데. 120번입니다. 요거 오늘 4만원 드리겠습니다. 와, 여기 아래나래 이제 노랗게 물이 들면 진짜 끝내줘요. 이제 번호는 다 썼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면서 손에 잡히는 대로 하나 내드려 볼게요. 손에 잡히는 대로. 와, 이런 할로윈 철화는 어우, 진짜 목대 한번 보세요. 이 할로윈 철화는 사이즈도 물론 좋지만 짱짱한 게, 와, 이거 보세요. 할로윈 철화. 요거 오늘 특가 7만원 드리고요. 번호가 없습니다. 7만원 드리고요. 얘는 또 왜 이렇게 이쁜 거예요? <laughs> 에밀레. 아, 요건 오늘 45,000원 드리겠습니다. 45,000원. 두수가 엄청난데요. 45,000원 드리겠습니다. 어느 분들이 이제 이 에오니엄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이 수묵화를 추천을 많이 하셨다고 해요. 이 수묵화들을 추천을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온나이트하고 수묵화하고 이게 추천을 많이 하셨다 그래요.
제가 이제 저 안에 들어가서 철화 좀 묵은 아이 한두 개 더 내드리고, 요거 하나 낼까요? 요게 불새. 번호는 없습니다. 요 불새 5만원 드려요. 이렇게 묵은 거 보시면, 그죠? 요 묵어서, 와, 요거 5만원 드리겠습니다. 5만원. 요런 아이들은 다 지금 3년차예요. 3년차들. 3년차들. 제가 저 안에 들어가서 이제 철화 몇 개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요거를 제가 12만원 주고 샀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핑크 플로라 철화. 요걸 이제 생얼로 제가 풀러서 이렇게 생얼이 지금 많이 풀려 있지요. 요거. 요게 지금 가격이 12만원이에요. 요게 사이즈 아주 좋지요. 제가 요거를 어렵게 구했어요. 이렇게 요새 이렇게 이쁜 얼굴들이 잘 없어요. 어렵게 요걸 하나 구했습니다. 그리고 요런 또 담쟁이분 요런 화분에다가 요런 거 이렇게 식재하셔도 참 이뻐요. 이렇게 여기다 식재하셔도 이쁘거든요. 이제 여기는 저희가 이제 오늘 물건이 한 120박스 정도 들어올 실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자리를 이 안에 비워놓고 제가 요 안에 철화를 조금 몇 개만 내드려 볼게요. 요 미인경 저랑 오래됐는데 요거 미인경 다글다글 121번입니다. 요거 3만원 드리겠습니다. 3만원. 미인경 요거 3만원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 기비 얘는 지금 밖에다 안 내놓고 안에 하고 밖에 하고 차이점을 좀 보려고 안 내놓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수묵화 철화가 이렇게 풀려 있는 아이하고 요 흑진주하고 이렇게 있네요. 요거는 오늘 제가 39,000원 세트 하나만 내드려 보겠습니다. 안에 들어왔으니까 122번 39,000원. 그리고 요게 이제 블랙 썸라이징이잖아요. 요게 3년 전에 들어왔던 블랙 썸라이징. 요게 자연군생이에요. 아주 이렇게 이쁜 블랙 썸라이징. 요거 이제 마지막 아이네요. 80,000원. 123번 요거는 이제 80,000원 마지막 아이입니다. 요게 80,000원 마지막 아이예요. 요거 좀 한번 보세요. 요게 이제 붉은 끝동인데 3년 전에 들어왔던 아이. 요것도 그런데 요거보다는 저는 또 요게 더 이뻐요. 요게 요 세력이, 와, 이게 세력이 더 이뻐요. 요렇게. 요 세력이 더 이뻐서 제가 요거 하나만 조금만 빼서 내드려 볼게요. 요렇게. 요 보세요. 와, 얼마나 이쁜지. 요거는 오늘 특가로 하나만 제가 내드리겠습니다. 25만원 드리겠습니다. 25만원. 124번이에요. 25만원. 124번 25만원 드리고요. 여기 보면 허금이는 잘 없어요. 요 허금이 요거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요 허금이는 가격이 올라서 60만원입니다. 60만원. 요 허금이는 제가 요거 하나 내드려 볼게요. 125번.
60만원. 여기 또 하나 있어요. 두 개가 지금, 세 개가 제가 있는데, 이렇게 수영은 요런 애들이 더 멋지죠. 이렇게 수영은 멋져요. 요 팔랑팔랑 요 홍공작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공작새 팔랑팔랑 이렇게 멋지죠. 공작새 통판에다가 이것 좀 보세요. 색상은 요렇게 하늘하늘 요렇게 핑크빛이 돌면서 이렇게 이뻐요. 126번입니다. 6만원 드리겠습니다. 6만원. 6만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3년 전에 들어왔던 수묵화 철화예요. 요렇게 보세요. 그쵸? 세력 좀 한번 보세요. 물은 또 요렇게도 들어요. 세력을 한번 보세요. 요렇게 잘생겼어요. 아주. 세력도 들고 아주 멋지죠. 아주 멋진 요거 수묵화 철화 20만원 드리겠습니다. 20만원. 요거 2화철화 하나만 내드려 보겠습니다. 요 위에를 보시면요. 그죠? 이제 풀리고 있지요. 요렇게. 얼핏 보면 2화나 핑크 마녀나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또 다른 점이 또 있어요. 요렇게 보세요. 이렇게 두수가 많아요. 이게 풀려서 이게 군생이면 꽃다발이 되겠죠. 그죠? 요거 오늘 특가로 요거 69,000원 드리겠습니다. 128번 69,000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이쁘디 이쁜 요거 메두샤 철화. 요거 메두샤 철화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요렇게 쌩얼이 이렇게 풀리면서 이렇게 멋진 아이. 요거 오늘 9만원 드립니다. 129번 9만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요거를 하나 내드려 볼까요? 요 아이를. 요 아이가 뭐냐면 여신철화라고 하는데요. 요렇게 틀려요. 요렇게 요 두수를 보시고 와, 끝내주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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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여신철화. 요거 오늘 12만원 드리겠습니다. 130번 12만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붉은 끝동인데요. 붉은 끝동. 얘는 근데 물이 진주펄로 드는 붉은 끝동이에요. 진주펄로 물이 드는 붉은 끝동. 물들임이 좀 달라요. 이렇게. 뒤에 모습이 이렇게 또 이쁘죠. 이렇게 판때기가 다 이렇게 되어 있는 뒷모습이 이렇게 멋집니다. 이렇게 붉은 끝동. 이렇게 멋져요. 이렇게 멋진 아이 하나 냅니다. 통판에서 아주 끝내주지요. 요거 오늘 23만원 드리겠습니다. 131번 23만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산을 이루고 있어요. 이렇게 멋져요. 이렇게. 와, 이거 좀 보세요. 이게 다 이제 잔잔하게 풀리면, 그죠? 이렇게 다 풀리면 아주 멋지죠.
요 아이는 블랙 썸라이징이에요. 요렇게. 근데 요거는 이제 두 개를 갈르셔도 돼요. 이렇게 두 개를 갈르셔도 돼요. 사이즈가 겁나게 크기 때문에 두 개를 갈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개를 갈르셔도 돼요. 이렇게 멋집니다. 이렇게 30만원짜리인데요. 요 대품은 이제 제가 한두 개밖에 없어서 마지막 번호로 냅니다. 요거 132번 블랙 썸라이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두 개로 이렇게 나누셔도 아무 실용도 안 해요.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그래서 만일에 판매를 하신다면 이렇게 두 개를 갈르셔서 이렇게 해서 조금 키워서 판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만원 드리겠습니다. 20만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붉은 끝동이 이렇게 진주펄로 드는 아이들은 조금 색감이 좀 달라요. 이렇게 진주펄로 드는 아이들은 조금 색감이 달라요. 이렇게 이름이 다 똑같다 그래서 물들임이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정원댁이 여기까지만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그리고 정원댁은 또 물건차 오면 물건 정리하고 또 내일 주말은 저희가 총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이지요. 그래서 조금 빠뜨린 아이들이 있으시면 또 내일 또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원댁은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